안녕하세요. 용융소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용융소금은 천도 가까운 고온에서 녹인 불순물을 제거한 깨끗한 소금이에요. 용융소금이 우리 몸에 왜 좋은지 그 이유 다섯 가지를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첫째, 미네랄의 보고. 용융소금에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다양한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칼슘, 마그네슘, 칼륨 등은 뼈 건강, 신경 기능, 근육 기능 유지에 필수적이죠. 용융소금은 이러한 미네랄을 자연스럽게 공급하여 우리 몸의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뛰어난 흡수력. 용융소금은 일반 소금보다 미네랄 입자가 작아 체내 흡수가 용이합니다. 우리 몸은 용융소금 속 미네랄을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이는 신진대사 활성화와 에너지 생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셋째, 혈액 정화 작용. 용융소금은 혈액 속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혈액이 맑아지면 혈액 순환이 원활해지고 이는 곧 세포 건강 증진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만성 피로 해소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넷째, 면역력 강화. 용융소금은 백혈구의 활동을 촉진하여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면역력이 높아지면 각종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할 수 있으며 감기나 바이러스 감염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항산화 효과. 용융소금에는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노화 방지, 피부 건강 개선, 만성 질환 예방에 좋습니다. 자, 이렇게 용융소금이 우리 몸에 좋은 다섯 가지 이유를 알아보았습니다. 용융소금은 단순히 맛을 내는 조미료가 아니라 건강한 삶을 위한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용융소금으로 건강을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